안녕하세요. 반짝반짝입니다. 어, 오랜만이에요. 제가 이제 늦가을에 고양이를 한 마리 섬에서 이제 새 잡아먹고 자라던 귀여운 호랑이 무늬의 새끼 고양이, 이제 한 살, 막 한 살 된, 당시에 십 개월 된 고양이를, 십 개월로 추정되는 고양이를 데려오고, 고양이 적응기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집에서 녹음이나 뭐 이런 걸 하기에는 고양이가 너무 울기도 하고, 그래서 쉽지가 않았네요. 뭐 이런저런 일도 연말에 많았고. 근데 그래요. 누구나 힘들다 라는 말이 있죠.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누구나 힘들다가 아니라 누구나 내가 가장 힘들다. 사람의 기질이라는 게 본연의 것이라고 하잖아요. 환경적 요인에 의해서 그 기질이 어떻게 발현되는지는 이제 아이들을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 가정 환경이라든지 뭐 생활 환경이라든지 자라오는 모든 이제 사회적 요인에 의해서 발현되는 게 달라지기는 하지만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사람의 기질은 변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때로는 누군가는, 누군가에겐 이제 밖에 나가서 지갑을 잃어버렸어요. 그 지갑이 산지 한 달밖에 되지 않은 지갑이었고, 그 지갑 안에는 오만 원짜리 지폐가 들어있던 거예요. 그러면 그 누군가가 그 누군가 본인에게는 그 세상의 어떤 사람보다 슬프고 고통스러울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 많아. 이런 말들이요, 나에게 치유를 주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사람의 기질은 누구나 달라서 어떤 사람들은 바닥에 이제 길 가다가 이제 넘어져서 바닥에 손이 닿은 것만으로도 찢어질 듯한 마음의 고통을 가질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의자에 이제 의자 뒤를 가다가 의자에 앉아있는 사람이 의자를 잘못 들어서 이제 발등을 칵 찍혀서 피멍이 들어서 한 달 동안 절뚝거리면서 이렇게 걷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무덤덤하게 어, 난 괜찮아. 너 놀랐겠다. 할 수도 있는 거고. 이건 그냥 제 실화예요. 약간 고통에 좀 무감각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무감각하기보다는 약간 어릴 때 엄살이 너무 심해가지고 참다 참다 이렇게 됐나. <laughs> 어쨌든 그래서 저도 어릴 때부터 아, 세상에서 아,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자기 비하에 빠질 때마다 사실은 아니, 아니야. 나는 이렇게 치안 좋은 대한민국에서 태어나서 목숨 부지하면서 살고 있잖아. 저기 난민들을 생각하고 전쟁 국가에 이제 고통받는 사람들, 죽임당하는 사람들을 생각해봐. 아프리카에 깨끗한 식수도 제대로 마시지 못하는 그런 불우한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을 생각해봐. 나는 그래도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았잖아.
음, 그렇게 살아왔던 삼십 년이었던 것 같은데요. 삼십 년 그렇게 살았으니까 아우, 아니다. 세상에서 내가 제일 힘들다 <laughs> 라고 생각하는 것도 그게 본인에게 고통이 된다면은 세상에서 내가 제일 행복하다로 어떻게든 치환하려고 노력을 해야겠죠. 변화를 하기 위해서 더 노력을 해야겠지만 굳이 내가 지금 너무 힘들어서 가슴 찢어질 것 같은데 아니야, 내가 예민해서 그래. 나보다 힘든 사람들 많은데 왜 나만 이렇게 죽일, 죽을 듯이 힘들까 하면서 자기 자신을 너무 몰아붙이지 마세요. 고통은 재단할 수 없습니다. 사람의 천성적인 기질에 따라서, 섬세함에 따라서, 살아온 환경에 따라서 보편적으로 다들 넘어가는 정도의 사건도 본인에게는 너무 큰 상처가 될 수 있고요. 남들 다 너무 난리가 나는 사건도 본인에게는 감당할 만한 사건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 것들은 정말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남들을 볼 게 아니라 내가 힘들 땐 나를 보세요. 나를, 내가 너무 힘들 때는 그냥 눈을 감고 내 자신과 대화를 해보는 겁니다. 힘들었구나. 고생했다. 지나가겠지. 지나가야 해. 너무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구나. 고생했어. 너무너무. 뭐 그런 것도 필요하죠. 동생을 떠나보냈습니다. 작년에요. 두 달 전이에요. 십일월 십사일 수능날 새벽에요. 그 먼 길을 스스로, 스스로 갔다고 합니다. 갓 스무 살이었어요. 열네 살 때부터, 제가 열네 살 때부터 당시에 이제 갓난애기였던 저희 집은 제 어머니가 막내 동생을 음, 낳고 나서 아버지랑 갈라서셨기 때문에 제 어머니가 집을 나가시고 이제 두고 갔던 갓난애기를 제가 키웠다가 저도 이제 사 년여 전에 어, 이제 내 인생 살겠다 하고 나와서 가족들이랑은 뭐 거의 연락을 하고 지내지 못했었는데 뭐 이런저런 사정 말하면 끝도 없지만요. 음... 그 세상에서 가장 고통스러웠을 아이가 이제는 고통스럽지 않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힘드신가요? 힘들다면 가끔씩은 힘든 거를 인정해 주세요. 그래야 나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난 안 힘들어. 나보다 힘든 사람 많아. 내가 왜 힘들어? 우리나라 사람들 다 그러잖아요.
정말 꿋꿋하게 치열하게 꾸역꾸역 여유 없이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시는데 하루쯤은 아니야, 내가 제일 힘들었어. 내가 제일 고생 많이 했어. 하면서 그냥 자기, 음, 를 그냥 위로해 주세요. 어차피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난데, 그렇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인생의 주인공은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다른 분들은 아쉽지만 유감이지만 엑스트라예요. 그쵸? 근데 굳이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가면서 그렇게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요. 뭐, 뭐가 됐든 그게 자기 비하로 이어지지만 않으면 되는 것 같아요. 아니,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힘든데 난 그 정도 아닌데 난 왜 이걸 이렇게 이것도 못 버티고 이러는 거야. 이런 게 어떤 사람들에게는 마음의 상처가 너무 크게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저는 이제 인정해 주려고 합니다. 음. 제 인생에서만큼은 제가 제일 힘들어요. 저보다 힘든 분들 많겠죠. 그분들 인생에서는 그분들이 제일 힘들겠죠. 근데 그분들 인생을 제가 다 알 게 아니잖아요. 제 인생 그분들이 다 알 거 아니잖아요. 제 인생에서는 제가 제일 힘듭니다. 그리고요, 제 인생에서는 제가 제일 행복할 겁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인생에서 고난과 역경, 힘든 것들, 힘든 게 맞았다고 인정해 주시고 더 행복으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치유는 내 상처를 인지하고 치료를 하면서부터 시작되는 거니까요. 다쳤는데 상처 입었는데 아니 안, 안 다쳤어. 아니 나 엄살, 엄살일걸? 나 아프긴 한데 이거 엄살이고 꾀병이야 이러다가 정말 상처가 곪을 수가 있으니까요. 음, 무슨 얘기를 하려다가 이렇게 말이 길어졌지. 이 새벽에는 항상 감성이 깊어져서 어쨌든 고양이 때문에 새벽에 녹음을 하거나 할 게 별로 없었는데 <laughs> 음, 그래도 뭔가 말을 하면은 편안해지는 사람이라 또 누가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laughs> 또 이렇게 뭔가 주절주절 말이 많네요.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한용운 시인의 한유천 시인의 그를 보내며 라는 시 한번 낭독하면서 오늘은 마무리를 지을게요. 제가 뭐 일 인 콘텐츠고 워낙 러프하게 올려서 뭐 대본 같은 거는 따로 두진 않아요. 그래서 야밤에 하다 보니 같은 말도 반복하고 <clears throat> 양해 바랍니다. 그를 보내며 그는 간다. 그가 가고 싶어서 가는 것도 아니요. 내가 보내고 싶어서 보내는 것도 아니지만 그는 간다. 그의 붉은 입술, 흰 이, 가는 눈썹이 어여쁜 줄만 알았더니 구름 같은 뒷머리, 실버들 같은 허리, 구슬 같은 발꿈치가 보다 아름답습니다.
걸음이 걸음보다 멀어지더니 보이려다 말고 말려다 보인다. 사람이 멀어질수록 마음은 가까워지고 마음이 가까워질수록 사람은 멀어진다. 보이는 듯한 것이 그의 흔드는 수건인가 하였더니 갈매기보다도 작은 조각구름이 난다. 네, 공유마당이라고 이제 저작권 프리 작품들 올려주는데요. 한국저작권위원회에서 운영하는 곳인데 가면 뭐 좋은 글들 많은 것 같아요. 하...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행복하세요. 진심입니다.